양경 기자, 어떤 소식으로 또 준비되어 있습니까?
네. 네, 여러분 공인인증서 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.
어, 네.
어, 은행 고객 컴퓨터에 담긴 공인인증서 수백 개가 해킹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어, 신한과 국민, 하나시티 등 이 주요 은행에서 발급한 공인인증서 등 개인정보가 사백육십여 개나 해킹당했습니다.
음.
이 전문 해커들은 이메일이나 파일 공유 사이트에 악성 코드를 설치해서 은행 고객들이 눈치채지 못하게 공인인증서를 빼냈는데요. 이 공인인증서를 빼낸 뒤 가짜 은행 사이트로 유인해서 고객 정보를 더 캐내면 바로 예금 인출 사고로 이어집니다. 금융결제원은 확인 즉시 유출된 공인인증서를 일괄 폐기했지만 이 차 추가 피해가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아, 현재 해당 은행들은 고객에게 전화를 걸어 개인정보 유출 사실을 긴급 공지했습니다.
음. 네, 이번 해커들이 이용한 파밍 수법, 뭐 피싱보다 정교하다고 하는데 정확히 어떤 수법인가요?
네, 이번 파밍 수법은 우리가 인터넷을 접속을 할 때 가짜 사이트로 유인하게 하는 수법입니다.
음,
음.
예컨대 이 개인용 컴퓨터를 사용을 할 때 이 악성 코드에 감염이 되면 우리가 정확한 사이트로 들어가더라도 가짜 사이트로 바로 들어가게 만들어버리는 수법이거든요.
네. 아, 뭐
오.
네.
감쪽같이 뭐 속을 수밖에 없게 해놨네요. 개인정보 유출, 지금 현재 피해 상황은 어떻습니까?
네, 아직 구체적인 피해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지만 최근 이 같은 파밍 수법으로 주요 카드사 고객 백여 명이 지난해 말 오천여만 원의 피해를 입었습니다.
네. 음.
또 금감원 피싱 사이트가 금감원 홈페이지를 그대로 따서 모방하는 방법으로 피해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. 이처럼 지난해 십일월, 십이월 두 달 동안 이 파밍 수법을 통한 사기 인출액은 무려 십억 원에 달합니다. 이 파밍 사이트에서 수백 개의 인증서들이 적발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고요.
네.
그리고 금융결제원이 직접 나서서 이 수백 개의 공인인증서를 파기한 적도 이번이 처음입니다.
아,
아, 참 심각하네요. 이 금융당국과 시중은행들의 눈을 피해서 빠른 속도로 진화하고 있는 신종 금융사기 같은데요.
네.
이를 예방하기 위한 방법들도 어떤 게 있- 있나요?
네, 우리가 보통 인터넷 뱅킹을 이용을 할 때 보안카드는 두 개의 번호만 필요합니다.
네. 음.
그런데 보안카드 전부를 요구한다면은 백 퍼센트 피싱 사이트로 보시면 됩니다. 아, 또 인터넷 뱅킹을 할 때 백신 프로그램으로 미리 악성 코드를 찾아서 없애는 것도 예방법이 될 수 있고요.
음.
또 출처가 불분명한 이메일은 열지 말고 바로 삭제하는 것이 좋습니다.
아, 예.
음.
요즘 그 매일 쏟아지는 기사 보면은 그 어떤 아이티 기술 발전보다도 이 해킹 수법이 더 빨리 발전하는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
물론 이제 제도적 보완도 되어야겠습니다만 이 붐비는 지하철에서 우리가 소매치기 피하기 위해서 가방을 이렇게 앞으로 들듯이 우리 스스로도 그 방어하는 생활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